은퇴를 앞둔 목회자들을 위한 은퇴 및 노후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평생 교회를 위해 헌신하고 정년이 되면 은퇴하는 목회자들. 그 후의 삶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명기영 리포터가 보도합니다.
지난 5월 19일 목회자 은퇴 후의 삶을 설계하기 위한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은퇴 목회자에 대한 논의는 벌써 수년째 이어지고 있지만 사역의 현실과 교계의 부정적 인식으로 인해 논의에 대한 효과는 미비한 수준입니다.
하나님께서 해주실 건데 왜 우리가 미리 준비를 하느냐, 이런 부분에서 접근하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은퇴 후의 목회자의 삶도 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은퇴 목회자의 삶이 이후에는 문제가 심각해질 수가 있거든요.
이날 세미나에서 즉석으로 진행한 조사 결과 참석한 목회자들 중 노후를 준비하고 있는 목회자는 2명에 불과했습니다. 은퇴 전문 컨설턴트로 활동하는 김영관 집사는 노후는 남이 해주는 것이 아닌 스스로가 준비해야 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내가 미래에 나에게 생활비를 주는 거예요. 시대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리고 자녀에게 내 노후를 맡기는 거는 가난을 대물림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준비해야 됩니다. 내가 미래에 나한테 월급을 지금 미리 주는 거예요.
크리스천 직업연구소장 안만호 목사는 이제는 목회자 노후 준비를 단순히 돈을 모으는 수준에서 제2의 직업을 찾는 수준으로 발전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지금 세계적으로 한 가지 직업을 가지고 평생 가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그리고 대체로 앞으로 21세기의 직업을 이야기할 적에 전문가들은 5년 내지 10년 단위로 직업이 전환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예장통합 전국 은퇴 목사회에 따르면 은퇴 목사 중 35%가 자녀에게 생활을 의존하고 있으며 이들 중 20%는 이마저도 여의치 않아 매달 정부의 지원금을 받아 생활하고 있습니다. 평생 교회와 성도를 위해 기도하며 헌신했던 목회자들이 인생의 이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진심으로 응원해야 할 때입니다. GoodTV뉴스 명경입니다.